암석은 주변 환경이 달라지면 다른 암석으로 변합니다. 자, 퇴적물이 있어요. 퇴적물이 굳어지면 뭐가 됩니까? 퇴적암이 되겠지요. 자, 이 퇴적암이 열과 압력을 받아요. 그러면 성질이 변해요. 그러면 뭐가 됩니까? 변성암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변성암이 좀 더 더 높은 열을 받아요. 그리고 압력을 받아요. 그러면 녹아버립니다. 자, 암석이 녹으면 뭐가 됩니까? 바로 마그마가 돼요. 이 마그마가 지표로 나오거나 지하에서 천천히 식습니다. 또는 빨리 식습니다. 그러면 바로 화성암이 되겠지요. 자, 이런 화성암이 다시 풍화, 침식, 운반작용을 받아요. 여러분, 풍화는 뭐였지요? 풍화는 쉽게 말하면 부서지는 거예요. 그럼 침식은 뭐냐? 침식은 깎이는 거예요. 이런 풍화, 침식, 운반작용을 받으면 바로 다시 퇴적물이 된답니다. 자, 이렇게 퇴적물이 퇴적암이 되고 퇴적암이 변성암이 되고 변성암이 마그마, 마그마가 다시 화성암, 화성암이 퇴적물 계속 뺑뺑뺑 순환하는 것을 우리 뭐라고 한다? 암석의 순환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렇게 암석의 순환은 한쪽 방향으로만 일어나는가? 그것은 아니랍니다. 자, 화성암이 식을 수도 있겠지만 아주 높은 온도에 의해서 녹아버릴 수도 있겠지요. 그러면 화성암도 마그마가 돼요. 자, 근데 이 화성암이 마그마가 될 정도로 높은 열은 아니지만 높은 열과 압력을 받으면 변성암이 또 돼요. 자, 그리고 퇴적암도, 자, 퇴적물이 굳어진 건데 이 퇴적암도 풍화, 침식, 운반작용을 받으면 퇴적물이 돼요. 또 변성암도 풍화, 침식, 운반작용을 받으면 퇴적물이 된답니다. 자, 암석의 순환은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복잡한 방향으로 일어난다는 거 기억하세요. 이 순서는 <clears throat> 순서는 기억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순서를 기억할 필요는 없어요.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이해만 하면 된답니다. 자, 암석의 순환 정리하겠습니다. 암석의 순환은 풍화작용이나 지각 변동 등이 일어나 암석이 끊임없이 다른 암석으로 변하는 과정. 자, 이것을 암석의 순환이라고 해요. 자, 이런 풍화작용이나 지각 변동이 어떤 환경적인 요인이 된다는 거. 자, 두 번째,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일어나는데 이 시간은 뭐 수억에서 수십억 년이에요. 자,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일어나며, 자, 일정한 방향이나 순서가 없이 복잡하게 일어나는 게 바로 암석의 순환입니다.
자, 그러면 연습 한번 해볼게요. 암석의 순환인데 다른 그림이지요. 자, 빈칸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면 될지 생각을 해봅시다. 항상 시작은 퇴적물에서 하면 좀 더 쉬워요. 자, 퇴적물이 굳어집니다. 퇴적암이 되겠지요. 이 퇴적암이 열과 압력을 받아요. 그러면 성질이 변하겠지요. 변성. 그러면 바로 뭐가 됩니까? 변성암이 돼요. 자, 이 변성암이 더 많은 열을 받아서 녹았어요. 그러면 바로 마그마가 되네요. 이 마그마가 식었어요. 그래서 굳었어요. 그러면 바로 뭐가 됩니까? 화성암이 됩니다. 기억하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대충 여기에 어떤 단어가 들어갈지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두면 돼요. 가끔씩 시험 문제에서는 지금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빈칸을 놔두고 여기에 해당하는 암석이 맞는 것은 틀린 것은 또는 이 암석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틀린 것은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 또 가끔씩 여기에 보면 어, 빈칸을 이렇게 딱 채워놓고 여기에 어떤 작용이 들어갈까요? 또는 뭐 여기에 어떤 작용이 들어갈까요? 이 정도만 나옵니다. 모든 것을 다 알 필요는 절대 없어요. 자, 오늘의 핵심입니다. 암석의 순환. 첫째, 암석이 환경에 따라서 끊임없이 다른 암석으로 변하는 과정. 자, 이런 암석의 순환은 일정한 방향이나 순서 없이 아주 복잡하게 일어나요. 자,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수억, 수십억 년에 걸쳐서 아주 천천히 일어나고 있습니다.